콩쥐가 이겼어. 근데 그러면은 고발 처리하면 안 돼. 그러니까 화해하자고 하면 안 돼. 억울하면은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서 법원에 혹은 수사기관에서 배임 혐의가 없다고 인정을 받는 게 진짜 누명을 벗는 길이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민희진 대표님의 기자회견도 되게 재밌게 봤고요. 제가 좀 쉬려고 했더니 굳이 굳이 저를 자극해 주시는 분들, 제가 남루하고 왜소하고 그렇게 보여도 팩트를 얘기하고 확인된 사실에 대해서 근거가 충분히 확인까지 됐는데 밟으시려는 분들에게는 절대 지면 안 되겠다. 약간 잡초 같은 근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욕을 먹고 쥐어 터지더라도, 내가 지금 당장 짓밟히더라도 2, 3년 뒤에라도 알아주시겠지. 저는 그런 사명감을 갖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뭐냐면 민희진 대표가 했던 공식 기자회견이잖아요. 공식 기자회견을 했는데 여기서 사실과 다른 내용을 한번 따져보자. 제가 좀 황당한 게 뭐냐면, 제가 자료를 통해서 근거를 가지고 얘기했던 부분은 안 믿어. 근데 그냥 민희진 대표가 얘기하면 믿어. 근데 그걸 자료랑 대조해보면 사실관계가 달라져. 근데 민희진 대표의 주장은 그냥 믿어. 근데 이진호의 주장은 철저하게 자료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따져서 확인해봐도 뭐가 없으니까 지옥 가라, 나락 가라, 이거밖에 못하더라고요. 어쨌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민희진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어떻게 좀 사실과 달랐는지, 이제 뭐가 있냐면 민희진 대표님께서 이 얘기를 했어요. 민희진 대표가 누명을 벗었대. 근데 나 너무 이상한 거야. 왜냐하면은 제가 결정문 내용을 꼼꼼하게 따져봤거든요. 근데 민희진 대표는 누명을 벗질 못했어요. 오히려 인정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1차 기자회견 때 항상 민희진 대표님이 했던 말이 뭡니까? 농담, 사담, 지인, 애미 마음이잖아. 농담입니다. 사담입니다. 지인이었습니다. 관행이었습니다. 했잖아. 근데 이게 뭐냐? 누명을 벗으려면 어도어를 껍데기로 만든다. 하이브에게 지분을 팔게 한다. 이런 내용이 사실에 부적합하다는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법원의 판결문에는 뭐라고 했었냐면 구체적인 모의를 한 게 명확해 보인다고 낙인을 찍혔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했잖아. 실행계획이 불가능해. 내가 북한의 김정은 목다한다고 하면은 국가 전복 체제 하는 거냐, 북한 체제에 대해서 전복을 시도한 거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이브가 움직일 수 있는 굉장히 치밀한 플랜을 짰다고 법원에서 명확하게 인정을 해준 거예요. 단순 배신이 아니고. 그리고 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배신이란 말이 들어갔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했더니 말장난 싸움이 되는 게 싫었다. 회사는 친목을 위해서 다니는 집단이 아니고 경영인은 숫자로 증명을 해야 된다. 기간 내에 어느 정도의 수익을 냈고 회사에 이익을 줬느냐가 실제 배신감을 들게 하느냐 아니냐에 대한 척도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된다. 어도어의 2년간 이뤘던 성과를 보면 배신이라고 할 수 없을 것이다. 굉장히 신기한 발언이에요. 제가 판단할 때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이제 A와 B가 있어.
가게 짜장면집을 해서 예를 들어서 공동 출자해서 키웠는데, 근데 이 가게가 엄청 잘 됐어. 근데 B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대박이 났어. 근데 B가 A를 담궈서 내가 이거 가게를 먹으려고 했어. 그래서 야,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너 왜 먹으려고 했어? 그랬더니 내가 지난 2년간 낸 성과를 봐라. 너 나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 아니, 네가 나 통수 치고 배신하려. 아니, 회사 생활하는데 웃으면서 다니면서 능력 없는 사람 취급받고 싶으세요? 이만큼 키웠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나를 담그려고 했잖아. 왜 회사 먹으려고. 진짜 내가 회사에 이만큼의 이익을 가져다 드렸는데 이게 어떻게 배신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대답이야. 사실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사실 공동 출자도 아니죠. 그리고 배신이란 말이 아무것도 아니래. 아니, 법원 결정문에 배신이라는 문구를 명확하게 놓은 걸 처음 봤어요. 뭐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뭐 명확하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보통은 이런 내용이 저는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 기만하려고 했다. 구체적인 모의를 세웠다. 이 정도가 아니라 배신에 해당할 수 있으나 있겠으나 배신이라는 문구를 명확하게 넣었다? 저는 오히려 굉장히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법조계에서 오는 <laughs> 사실 법조계 관계자들이 놀란 이유가 인용도 놀랍다. 근데 배신이 될 수 있을지언정이란 문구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인용됐다는 게 놀라운 거야. 근데 인용됐다고 하면은 하이브의 신청이 근거가 없다. 그냥 끝내면 되는데 배신이란 단어까지 다 넣고 구체적인 모의까지 다 했다고 넣었어. 그런데 이것을 기각시키지 않고 인용시켰다는 게 의아하다는 거예요. 아예 그냥 근거조차 없다. 기각 이게 아니고 배신은 될 수 있을지언정 어도에는 손해를 끼치지 않았다. 결정 인용이 문제가 아니고 이 내용이 있는데 인용을 시켰다? 이런 논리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화해를 원한다라고 하셨어요. 화해를 제안했냐? 이번 싸움은 제가 일으킨 게 아니다. 사실 개인적인 이득을 생각한다면 여러 선택이 있을 수 있다. 저는 개인적인 이득에 관심이 있지 않다. 뉴진스랑 같이 하기로 한 플랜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그게 그 누구에게도 손해가 아니다. 조직이 개편되고 뉴진스가 쉬게 하는 게 누구에게 좋은 일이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제안을 하는 거다. 이른바 이제 제안을 하신 거죠. 화해 제안, 대인배. 그쵸? 내가 이겼는데 손 내밀었다. 누구에게로? 개저씨들한테. 이 카타르시스가 오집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민희진 대표님은 굉장히 영화를 만드셔도 잘 만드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제일 잘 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 있습니다. 어제 가처분 인용 이후에 세종에서 공식 입장. 그 가운데 일부예요. 하이브가 가처분 결정에 반해서 민희진 대표를 대표이사 및 사내이사 직위에서 배제하려는 조치를 취한다면 이는 주주간 계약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일이다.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 아울러 민희진 대표에게 이사 해임의 사유가 없는 이상 민희진 대표 측 사내이사 2명에게도 이사 해임의 사유가 없다. 하이브가 이사들의 해임할 경우 이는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지 않고 정당한 이유 없이 해임하는 것을 밝힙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냥 그러면 사실 오늘 하이브에서 민희진 대표 측의 이사를 2명이 자르고 하이브 측의 이사를 3명을 넣었잖아요. 그런데 뭘 할 수 있지? 만약에 그게 주주 간의 계약을 정면으로 위반하거나 아니면 상법을 위반하거나 아니면 법적으로 위배가 되는 일이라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명확히 하이브는 지금 법 위반 행위를 했다. 주주간의 계약을 정면으로 위반했다고 해야 되는데 뭐라고 하냐? 아, 오히려 힘든 위치에 놓였다. 민희진 대표가 어도어 이사회를 통해서 해임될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셨어요. 어저께까지만 하더라도 두 명 자르면 너네 법원의 판단 존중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오늘은 그 말을 한마디도 안 하세요. 왜 안 할까? 대주주에 걸리니까. <laughs> 그렇잖아. 그래 법원의 하이브에서도 법원의 판단을 존중해서 민희진 대표만 살려주고 두 이사는 잘랐습니다. 당연히 대주주의 권한인데 어쩔 건데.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부적법하게 이루어졌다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명확하게 밝히셨을 텐데 못하셨다. 두 번째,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하이브가 어도어의 이사회를 장악했기 때문에 민희진 대표를 자를 수 있다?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 자를 수 있다? 기술적으로는 가능. 뭐가 문제냐? 어쨌든 법원에서 주주 간의 계약 문제를 통해서 해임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 가처분 신청 내용에 대해서. 그런데 이사회를 통해서 기술적으로 자른다? 그럼 결과적으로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지 않는 셈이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지금 자를 이유도 없어. 명분도 없잖아. 가처분에서 그렇게 했는데 잘라버리면은 향후 하이브에서는 민희진 대표와 얼마나 많은 법적 다툼을 벌여야 되는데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지 않으면 불리한 게임을 할 수밖에 없잖아. 만약에 그렇게 자르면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주주 간의 계약 위반 문제로 1,000억을 그냥 줘야 될 수도 있어, 하이브 측. 두 번째, 지금 민희진 대표를 잘라주면 민희진 대표를 영웅으로 만들어주는 영웅. 봐보세요. 지금 구도가 거대 기획사인 하이브, 나 개인, 내가 받은 인센티브 전부 다 변호사비에 썼고 나는 정말 그냥 뉴진스와의 같이 철학만 공유했던 그냥 아무 힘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힘없는 사람이 됐어. 하이브에 휘둘려가지고 내가 잘렸어. 그러면 민희진 대표를 위해서 엄청난 여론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명분이 사라지는 거예요. 명분. 근데 뭐가 있냐. 그럼 민희진 대표는 왜 화해를 제안했을까? 모르죠. 민희진 대표 마음이지. 일단 결론이 있어. 결론. 기술적으로는 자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못 자른다. 했잖아. 내가 하이브가 무슨 용 빼는 재주가 있다고 판사의 결론까지 뒤집어 가면서 법원의 판단까지 무시해가면서 억지로 할 필요가 없잖아. 근데 이 내용을 세종에서 알 수밖에 없단 말이야. 만약에 잘라준다? 그럼 세종은 완전 thank you일걸? 와, 1,000억 우리가 갖고 온다! 어? Thank you! 이렇게 간단 말이야. 당연히 이 내용을 세종에서도 알고 있어요. 근데 왜 잘릴 것처럼 했을까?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 1차 제가 기자회견을 봤을 때 아, 민희진 대표님이 되게 서민이구나. 아, 그리고 회사원이구나. 아, 힘이 없는 분이구나. 근데 실력 하나로만 성장해왔구나. 뉴진스는 정말 팥 콩쥐였구나. 근데 알아봤더니 주주간 계약으로 2,400억을 부르셨고 뉴진스 역시 161억을 전격적으로 투자를 받았고 실제와 이미지가 달라져 진짜. 뭐 그런 의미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판단하는 민희진 대표님은 이미지 메이킹에 굉장히 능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하이브에게 당장 잘릴 수 있는 위치에 있다. 근데 내가 알잖아 여러분. 내가 이겼잖아. 이겼는데 거대 회사인 하이브에 손을 내밀었어. 대인배로서. 어이 하이브 한 방씩 주고받았으니까 악수하지. 이렇게 했는데 하이브가 날 자른다? 그러면 민희진 대표는 정말 국민적인 영웅이 됩니다. 주주간의 계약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올라설 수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간과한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 민희진 대표의 핵심 계획이 틀어졌다. 뭐냐? 법원 인정을 받은 거야. 이거는 법원의 결정문에 써 있어요. 민희진 대표가 뉴진스를 데리고 하이브의 지배 범위를 이탈하거나 하이브를 압박해서 하이브가 보유한 어도어 발행 주식을 매도하게 함으로써 어도어에 대한 지배력을 약화시키고 자신이 어도어를 독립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방법을 어도어 부사장인 이 땡땡 등과 모색했던 것은 분명해 보인다. 이 뜻이 뭐냐? 뉴진스 데리고 나가겠다는 계획이 있었다는 거야. 근데 이게 검거 당한 거죠. 그래서 실행이 불가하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현 단계에서는 민희진 대표가 뉴진스를 데리고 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사회를 장악당했고 멤버들에 대한 계약 해지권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목표가 좌절된 상태입니다. 여론적으로는 민희진 대표를 굉장히 응원하고 있지만 본인의 제1 목표였던 뉴진스를 데리고 나간다가 실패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 법원에서 명확하게 기재된 내용입니다. 그러한 민희진의 행위들이 하이브에 대한 배신적 행위가 될 수 있을지언정 어도어의 손해를 발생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직무에 관한 부정행위 또는 법령을 위반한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 행위들이 하이브 측에서는 완전 칼을 꽂은 배신이었지만 정작 어도어에는 손해를 끼친 게 없다. 만약에 뉴진스를 데리고 나갔다. 그럼 뭐가 되냐? 성공한 쿠데타가 되는 거죠. 그죠? 우리나라 성공한 쿠데타의 전례, 성공하면 처벌받지 않는다. 서울의 봄에 다 나오잖아. 쿠데타는 성공하면 처벌 안 받아. 그러니까 이번 사안을 통해서 법정에서도 뉴진스를 데리고 나가려고 했던 정황, 계획이 명확하게 드러났다. 근데 만약에 민희진 대표가 본인이 주장한 대로 누명을 벗었다고 하면 뭐라고 했냐면 그동안 농담, 사담, 지인이다. 애미의 마음이잖아. 그러면 이게 법원에서도 택도 없는 하이브의 근거다, 주장이다 해야 되는데 아니다. 그렇게 구체적인 계획을 짠 것은 명확해 보인다고 찍었고 이게 배신이라고 찍었어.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1차 기자회견에서 농담, 사담, 지인, 애미의 마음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누명을 벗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뉴진스를 데리고 가려는 시도, 이제는 앞으로 계획 실행 못하는 거잖아. 제1계획이 불가해졌다. 그러면 그 상태로 가면 그냥 불편한 동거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 아니냐 보실 수 있는데 민희진 대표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지금 하이브가 나에게 문제 제기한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배임 형사 고발, 그러니까 형사벌적인 문제가 있어요. 두 번째 뭐냐? 주주간의 그죠? 계약서 서로 막 위반했다고 하고 있잖아. 그런데 이 가운데 단 한 가지라도 민희진 대표가 질 경우 민희진 대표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해하자. 이 뜻이 뭘까? 상대방의 태도, 하이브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민희진 대표 입장에서는 하이브가 배임 고발 철회해라, 취하해라. 그리고 주주간 계약 원래대로 이렇게 하면은 화해하잖아. 이거죠. 그러면 하이브 입장에서는 들어줘야 됩니까? 아니, 본인께서 명확하게 얘기했고 민희진 대표의 지지자들이 하는 말이 있잖아. 콩주가 이겼어. 근데 그러면은 고발 철회하면 안 돼. 끝까지 가서 경찰과 수사기관을 통해서 민희진 대표가 배임 혐의가 없었다는 게 드러나야 여러분들이 이기는 겁니다. 맞잖아. 그러니까 화해하자고 하면 안 돼. 억울하면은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서 법원에 혹은 수사기관에서 배임 혐의가 없다고 인정을 받는 게 진짜 누명을 받는 길이에요. 자, 이제 카카오톡 대화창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톡 공개된 대화창에 대해서 자꾸 이제 세종 측에서 불법 자료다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제가 결정문을 꼼꼼하게 따져봤거든요. 근데 해당 카카오톡 자료에 대해서 불법적으로 수집된 내용 자료라는 게 없어요. 물론 형사법적으로 갔을 때 하나하나 따져볼 여지는 있겠지만 불법 수집 증거라고 인정을 받지 않았어. 오히려 그 자료가 부정당했다고. 이 부정당했다는 건 그 내용이 부정당했다는 거지 이 자료가 불법 수집 자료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도 아닌 문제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존재하는데, 하나는 어도어 부대표가 민희진 대표와의 카톡과 관련 자료를 정보공개 서면까지 하고 제출했다가 나중에 민희진 대표 측으로 가면서 철회를 한 거잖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앞으로 여러분들 계약서 쓰고 아유 아니다 찍찍찍찍 나 다시 철회 하면 그 자료가 신뢰가 상실돼? 그거에 대해 본인이 쓴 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죠. 그런 자료가 실제로 존재했고 본인이 동의를 했다가 나중에 철회를 한 것 뿐이잖아. 이게 법적으로 인정되는지 안 되는지는 다시 한번 따져봐야지. 만약에 불법 증거 자료였다면 애초에 관련 내용에 대한 판단이 안 이루어졌을 텐데 이 카톡 자료를 통해서 배신적 행위가 될 수 있을지언정 이거잖아. 맞잖아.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불법 수집 증거라서 증거 능력을 상실했다면 법원에서 보질 않는다니까. 그걸 아예 넣을 수도 없어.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사실 오늘 이 내용 때문에 방송한 거예요. 멤버들의 뒷담화 카톡 사실인지 너무 황당해서 오늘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3년 전 카톡을 어떻게 다 기억하시냐. 보도 내용을 보면 내가 이런 얘기를 했었나 싶다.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 3년 전 카톡이 무슨 뜻이냐면 3년 전 카톡 이거야. 올조이가 나, 어도어가 나? 이게 3년 전 카톡이라고 했고, 심지어 그 내용에 대해서는 3년 전 그 어도어 설립 당시에 했던 카톡이라고 밝혔어. 이 공개 당시부터 다 알고 있는 내용이야. 그런데 뭘 얘기하셨냐면 뉴진스 멤버 폄하 발언. 이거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요. 3년 전 하시는데 두세 달 전이에요. 네, 제가 그 카톡 공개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카톡은 뉴진스 멤버들이 모 시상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민희진 대표와 부사장 간에 주고받은 카톡입니다. 2, 3개월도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솔직히 근데 저도 2, 3개월 전 카톡 기억 안 나요. 근데 2, 3개월 전 카톡이라고 말씀하셨으면 제가 문제 제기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명확히 밝혀야 될 의무가 생겼다. 감사드립니다. 이진호, 밟아. 알았어.
감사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어요. 감사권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회사에 대한 자회사 감사권이다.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내용인데 모회사가 자회사인 어도어를 감사하려면 정확히는 감사권이 아니고 뭐 조사권 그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에 대한 부적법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주주간의 계약서에 하이브, 어도어에서 감사 선임할 조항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있다. 그러니까 하이브가 모회사의 주체로서 어도어를 감사할 수도 있는 권한이 있는데 어도어 내부에서도 어도어 감사가 하이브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어도어 감사권을 스스로 발동해서 관련 감사를 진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모회사의 위치가 아니고 어도어 내부에서도 감사권이 발동이 돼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반만 가르쳐 준 거야. 모회사가 감히 이렇게 이런 부적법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경영권이 찬탈이 불가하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아니 항상 이 논리야. 봐보세요. 내가 얘기하면 안 되지. 찬탈 불가지. 근데 그 권한을 가진 대표이사가 말하면 하는 거랑 달라. 맞잖아. 민간인 유튜버 이진호가 내가 정은이 못 따오겠습니다 그러면 개소리 한다고 하는데 내가 만약 군 통수권자라면 맞잖아. 그러면 이게 그냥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해? 아니잖아. 그에 대한 권리, 권한을 갖고 있는 자가 구체적으로 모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어려워. 80%를 가진 하이브를 내치고 내가 이 회사 먹기 어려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정말 회계에 최적화된 하이브 쪽 부사장을 구워 삶아서 내 쪽으로 앉히잖아. 그래서 치열하게 어도어를 껍데기를 만드는 방법을 쓸까? 풋옵션을 행사하는 방법을 쓸까? 이걸 외부에 알려가지고 하이브가 어쩔 수 없이 손잡는 방법을 쓸까? multiple 13배에서 20배 부를까? 굉장히 치열하게 준비를 하잖아. 그게 무슨 뜻이냐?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한 거야. 갖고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민희진 대표님께서 결국은 하이브가 승낙 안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간 말이었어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제가 예시를 한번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생각을 해봤어요. 금은방에 강도가 들어왔어. 강도 들어왔어. 금 내놔. 야, 다 갖고 와! 했어. 금은방 주인이 줬어. 금은방 주인이 최종적으로 금 안 주면 못하는 거예요. 맞죠? 맞지? 금은방 주인이 따서 주는 거 맞지? 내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겠다는 거잖아. 하이브의 7대 제약을 대대적으로 문제제기해서 하이브가 어쩔 수 없이 어도어 지분을 내놓게 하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금을 가져다 주는 사람은 금은방 주인이 맞아. 승낙 안 해주면 못하지. 그 대신 각오해야지. 각오해야지. 그래서 이제 요번에 얘기하신 게 민희진 대표님께서 제가 먼저 배신감을 느꼈다. 하이브가 먼저 신의를 깼다. 어떻게 깼지? 은따 당했다. 은따를 당했다는 거예요. 은따를 어떻게 당하냐? 처음에는 왕따라고 하셨었어요. <laughs> 처음에는 왕따에서 은따를 당했기 때문에 배신을 먼저 당한 거다. 이런 느낌인데 민희진 대표님께서 은따를 당했다고 느끼실 수 있죠. 하지만 법원 결정문에서 하이브가 빌미를 제공했다. 혹은 배신적 행위를 했다고 적혀 있어야지.
그치? 맞잖아. 배신은 양측 모두 하는 거라며. 근데 법원 결정문에는 하이브가 배신을 했다는 내용은 없어요. 오로지 민희진 대표의 행동들이 하이브에게 배신적 행위가 될 수 있을지언정 적혀 있어. 일방만 적혀 있어요. 배신에 대해서 주체가. 하이브가 무슨 배신을 했냐? 무슨 배신을 했죠? 인사 안 받아준 것 같은 느낌. 멤버죠, 멤버. 이거 왜 얘기하냐면 멤버가 탄원서 낼 때 엘리베이터에서 나를 피하는 것 같았다라고 진술을 한 내용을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들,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 있을지도 몰랐다는 말씀하셨어요. 근데 뭐가 있었냐면 올해부터 하이브와 민희진 대표 간에 주주간 계약 재협상하고 있었어. 민희진 대표는 세종까지 선임해서 재계약 협상을 하고 있었는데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 있을지 몰랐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하이브는 제가 봤을 때는 완전 을이었어요. 13배 multiple까지 해줬는데 30배 multiple까지 해달라는 얘기도 듣고 있었고, 거기서 나머지 5%에 대해서 multiple 해달라는 얘기도 고민하고 있었고, 하이브가 쩔쩔매는 모양새인데 나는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 있을지도 몰랐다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뭐가 있냐면 주주간의 계약이 양사에 2023년 체결이 됐어요. 체결. 하이브는 그 내용 그대로만 하면 돼. 아니 일단 체결이 됐는데 왜 바꿔? 나한테 유리하다며. 나한테 유리한데 왜 바꾸냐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13배를 줬대. 그러니까 영업이익의 13배잖아요. 얻어. 만약에 진짜 뉴진스가 세계적으로 대박나서 영업이익 1,000억 나면은 1,000억 나면 13배면 얼마야? 1조 3천억이야. 그렇잖아. 근데 민희진 대표의 문제 제기와 함께 재협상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민희진 대표가 요구를 해서 하이브가 받아줬는데 나는 협상 테이블에 다시 앉을 수 있을지 몰랐다고 말씀을 하세요. 무슨 뜻인지를 잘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을이고 하이브는 갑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체적인 흐름에서 사실 강시혁 의장 가지고 을이라고 하긴 좀 그렇네. 민희진 대표가 투자를 받았다는 얘기를 해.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냉정하게 따져보면 투자를 받았다고 얘기할 때는 뭐냐? 내가 회사를 차렸어. 내가 1억을 넣었어. 1억 넣었어. 그렇잖아. 1억을 넣어서 차렸어. 근데 차리다가 너무 어려운데 내가 아이디어가 반짝반짝 빛나. 그래서 우리 시혁징이 갑자기 나타나. 천사처럼 나타나. 천사처럼 나타나서 진호찡 힘들었죠? 1,000억 넣어줄게. 아, 1,000억 아니, 161억 넣어줄게. 이러면 투자를 받은 게 맞아요. 내가 시혁징한테 투자를 161억을 받았다는 게 맞아. 근데 어도어는 어떻게 설립됐냐? 어도어는 하이브에서 161억 원을 전액 출자했어. 그리고 자회사로 출범을 시켰어. 그렇잖아. 그리고 민희진 대표를 전문 경영인으로 앉혔어. 맞잖아. 그러면 민희진 대표가 본인이 투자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려면 어도어라는 회사에 본인의 투자 지분이나 처음에 투자금이 있어야 돼. 한 푼도 없어. 한 푼도 없어. 전액 다 받았어. 맞잖아. 그럼 이거를 투자 받았다고 얘기하는 게 맞나 싶어요. 내가 전문 경영인으로 간 거지. 그러니까 투자를 받았다고 얘기하는 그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그러니까 161억을 다 사실 전부 다 만들어줬어. 심지어 37억 원까지 빌려줬잖아. 주식 사라고. 주식 사라고. 소스에서 물적 분할까지 다 해줬잖아. 그리고 아일릿이 필요한 문제제기라고 법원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분들이 있는데 인정하지 않았어요. 밀어내기가 아예 근거가 없다고 볼 수 있다는 걸 속단하기도 어렵다. 되게 애매모호한 말로 쓰셨더라고. 무슨 뜻이냐? 재판 가서 따져라. 이 뜻인데 마치 아일릿에 대한 표절이 법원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는 그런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또 국어를 잘 못하지만 같은 이제 문해력인지 저희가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거를 딱 기사 몇 줄을 딱 해가지고 봐봐, 아일릿이 됐다는 거 아니야. 그런 논리로 따지면은 아일릿 소속사 빌리프에서 민 대표 고소했잖아. 그럼 결론 나왔네? 결과 나왔잖아. 당신들 말로 하면 나왔잖아. 법원에서 인정받았는데 뭐하러 수사기관 받아. 했잖아. 하잖아. 그게 아니라는 얘기잖아. 결국은 이 내용이 수사기관을 통해서 확인이 될 겁니다. 실제로 표절을 했는지 안 했는지 법정 판단까지 받아볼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아. 그거 다 진행되는 거야. 가처분, 그러니까 이게 제일 잘못된 게 뭐냐면 오늘 민희진 대표님의 인식이 한 가지 잘못된 게 있어. 내가 승소했다. 그러니까 승소했다는 말이 사실 틀린 말이야. 틀린 말. 왜냐면 이거 사실 변호사님이 옆에서 잡아주셨어야지. 내가 이겼어. 가능. 가능. 그치? 내가 그냥 가처분에서 이겼어는 가능하지. 내가 승소했어. 틀린 말이야. 왜냐하면 이게 가처분이기 때문에 본 게임에 앞서서 이게 긴급한 사정이 있을 때 가처분을 거는 거예요. 근데 이 가처분이라는 것이 본안이 진행될 때는 너무 오랜 기간이 걸리잖아. 6개월, 1년이 걸리는데 내가 잘려버렸어. 그럼 내가 6개월이나 1년 뒤에 아니 내가 억울한 게 밝혀졌어. 그러면 내가 6개월 잘린 거 어떻게 보상할 거야? 그러니까 가처분은 굉장히 더 꼼꼼하고 타이트하게 봐요. 긴급한 사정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 가처분은 정말 급박한 이유가 있는지 그걸 따져보는 거야. 정말 그렇게 확실하게 되는지. 이거 한번 그렇게 결정이 되면 피해에 대한 구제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야, 법원에서 결정문을 뭐라고 냈냐면 결과적으로 본안 가서 따져봐 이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가지고 내가 이겼어, 내가 승소했어 이렇게 하니까 아니 승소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법원을 통해서 이 당장 해임해야 될 급박할 이유가 있는지 그걸 따져본 것 뿐입니다. 없죠? 하이브 쳐발렸죠? <laughs> 저는 아무 관계도 없기 때문에 상관도 없어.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일 뿐이지 가처분 내에서는 인용이 되고 지고 이기고가 있는데 이 승소했다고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긴급한 사안이 있다고 보지 않은 거예요, 법원에서는. 이번 가처분. 근데 이제 항상 하시는 말이 뭐냐면 이제 여성계의 지지 이거 있는데 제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한 가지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인정해요. 저는 개저씨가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기자 생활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 주위에 있는 사수들은 다 여자였어요. 그래서 여자 선배들이었고 여자 선배들이 정말, 물론 제가 스포츠 할 땐 남자 기자들이 많았지만 일반적으로 연예 쪽에 있을 땐 여자 선배들이었어요. <laughs> 근데 정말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었고 정말 밤새도록 노력하시는 분이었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성 기자들이나 여성분들에 대해 굉장히 위축되고 그분에 대해서 존중을 많이 해. 그런데 이번 사안은 통해서 유리천장이 어떻게 될까? 본인이 사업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우리 회사 잘 되기 위해서 거액을 투자해서 1,000억, 2천억씩 야 풋옵션 해 라고 했던 사람인데 이런 결론이 나왔어. 하필 또 여성 대표 사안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어. 그러면 앞으로 내가 사업가 기득권의 입장에서 돈을 쓸 때 할 수 있을까? 정말 그 순수하게 1,000억, 161억 다 대주면서 1,000억도 다 해주면서 2천억도 다 해주면서 할 수 있을까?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남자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업계에서 지금 정말 열심히 하시는 여성 대표님들과 여성 실무자들이 저한테 직접 해준 얘기예요. 아니, 우리도 지금 열심히 다 해서 K-팝 산업이라는 게 철저하게 분업화 돼가지고 나눠줘서 하는 건데 이렇게 해버리면 이후에 올라갈 수 있는 여성 대표나 여성 실무자들은 어떻게 하란 말이냐. 나중에 한번 방송할 때 다뤄! 하길래 남녀 문제는 조금 무서운데 다뤄라고 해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K-팝 계에서 지금 사실 여성 되게 실력 출중한 여성 실무자들이 많아요. 올라오고 있는 단계였어. 물론 기득권들이 있었죠. 그래서 한 5년, 10년이면 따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 개저씨들이 이런 상황을 보고 나눠 먹겠냐? 아니면 우리끼리만 다시 먹겠냐? 하겠냐는 거죠. 이번 사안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상당히 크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아, 맞다. 오늘 이거 얘기 안 했네. 야, 이거 하이브가 단월드. <laughs> 아니, 오늘 한마디라도 할 법한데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제 심지어 기자가 그런 얘기를 하셨죠. 방탄, 아일릿, 그리고 르세라핌. 죄송해요. 제가 르세라팜이라고 맨날 하나 봐. 르세라핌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없으시냐 그랬더니 언급 안 하시는 게 있는데 있게 도와주는 거다. 제가 가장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